근데 이 건물은 압구정 상권을 좀 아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누구나 알만한 건물이에요. 사실 이거에 대한 히스토리가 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빌딩와이지입니다. 이제 11월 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11월 말을 기념으로 해서 11월 한 달간 주로 어떤 건물들이 거래가 됐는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정인 이사와 함께 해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YG부동산의 김정인 이사입니다.
자, 일단 오늘 강남권으로 이제 주요 거래 사례들을 한번 다뤄볼 예정인데, 정인 이사가 오늘 물건 설명이랑 이렇게 좀 도와줄 예정입니다. 어떤 물건들이 거래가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물건 어떤 물건이죠?
첫 번째로 보실 거래 사례는요. 위치는 서초구 잠원동에 있고요. 대지평수는 약 61평이고요. 연면적은 147평인 건물입니다. 용도지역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용적률은 190%에 주차 대수는 자주식 주차로 세대가 가능합니다. 매매 금액이 69억 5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는데요. 80억대부터 진행을 시작을 해서 이제 70억대부터 60억대 후반까지 조정되어서 거래가 된 사례로 평당가 1억 1,200만 원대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일단 준공연도가 87년도 건물이더라고요. 그럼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매입하신 분께서는 value up을 조금 계획을 하고 매입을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임대를 놓을 생각인가 아니면 실사용할 목적인가 좀 궁금하기는 해요. 저는 소유권이 넘어간 뒤에 저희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거는 차차 앞으로 좀 지켜보겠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거래 사례는요. 이번에는 강남구청역 이면에 있는 건물입니다. 제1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해 있고요. 대지평수는 102평, 건폐율은 54.5%고요. 용적률은 150% 조금 안 되는 148.5% 용적률을 받았습니다. 지하 1층부터 지상 4층까지의 규모고요. 준공연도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기 때문에 승강기 또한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120억에 거래가 되었고요. 평당가로는 1억 1,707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 물건은 그러면은 임차인이 있는 상태로 승계를 하는 조건으로 계약이 된 것 같은데, 예.
맞습니다. 광고회사가 이제 전층 통임대로 사용하고 있는 건물이고요. 지금 보게 되면은 굉장히 건물을 또 잘 지었다고 생각되는 건물 중에 하나거든요. 일종 일반 주거지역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지상 4층까지의 규모. 그 다음에 제가 볼 때 이 건물의 가장 큰 장점은 자주식 주차 이 6대가 이제 건물 바로 전면에 위치하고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회사로 사용하기는 아주 좋을 것 같고요.
건물이 위치한 이쪽이 강남구청역 인근이 구청이랑 그리고 건너편에 세무서가 있다 보니까 약간 이제 중소기업의 규모의 오피스 수요가 이제 굉장히 많은 지역이기도 했었는데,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이제 사옥으로 쓰기에는 참 어떻게 보면 멋스럽다. 주차도 편리하고.
논현동 학동역 이면에 있는 건물이고요. 대지 면적은 약 67평, 용도 지역은 준주거 지역에 위치해 있고요. 연면적은 215평, 그다음에 건폐율은 59%, 용적률은 264%를 받은 건물입니다. 규모는 지하 1층에서 지상 5층까지 있는 건물이고요. 자주식 5대가 가능한 건물입니다. 준공연도는 96년도 4월 준공된 건물로 나와 있고요. 매매 금액은 113억 5,700만 원, 평당가로는 1억 7천만 원 평당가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일단은 학동역 인근에서도 대로변에서 뭐 진입이 편한 사거리 코너 건물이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준주거 지역이 또 강남에도 그렇게 많지는 않잖아요.
그쵸. 역세권의 준주거 지역인 용도 지역은 위치는 거의 없죠.
준주거 지역은 이제 아무래도 2종, 3종보다는 이제 건축행위를 더 크고 넓게 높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이 건물은 또 입지 자체가 역이랑도 가깝고 사거리 코너라는 게 장점이 많은 것 같은데, 평당가는 어떤 것 같아요, 그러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학동역 이제 사거리를 보시면 남쪽 상권들을 둘러보게 되면은 이렇다 할 뭐 상권이 형성돼 있다든지 먹자골목이 형성돼 있다든지 그런 건 또 아니거든요. 이제 오피스 수요는 굉장히 또 많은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제 강남에 사옥이라든지 이제 오피스를 필요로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 상권이 또 그만큼 형성이 잘 되어 있으면 평당가라든지 금액이 반영이 되지 않습니까? 여기 보시는 학동 건물 같은 경우는 장점을 다 갖췄잖아요. 준주거 지역에 코너 자리에 뭐 건물도 지금 보니까 96년도 건물이라고 하지만 외관이 한번 리모델링 손을 보신 것 같아요.
관리 상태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이제 그런 것들을 다 보았을 때 평당 1억 7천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요즘 뭐 어딜 가나 지금 강남만 보더라도 사실 일단 1억 아래 물건 찾는 거는 쉽지는 않고, 예, 근데 이제 역세권에서 1억 5천을 안 넘는 물건을 찾기도 쉽지가 않고, 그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따지고 봤을 때는 건물 관리 상태도 나쁘지 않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강남에선 힘들죠. 다음 거래 사례는요, 이 물건도 논현동이네요. 진짜 학동역 주변으로 건물들이 거래가 굉장히 많이 되고 있는 게 보입니다. 학동역 이면에 있는 건물이고요. 용도 지역은 제3종 일반 주거지역에 대지평수는 75평, 연면적은 181평의 건물입니다. 건폐율은 49% 이상으로 50% 가까이 다 받았고요. 용적률은 195.7%로 받은 건물입니다. 건물 규모는 지하 1층부터 지상 4층까지의 건물이고요. 주차 대수는 자주식 주차로 4대까지 가능합니다. 네, 준공연도는 1990년도에 지어진 건물입니다. 매매 금액은 125억에 거래가 되었고요. 평당가로 하면은 1억 7천이 조금 안 되는 1억 6,689만 원에 거래가 되었네요. 근데 북도로 코너 좋아하죠.
이사님이 좋아하는 거 아닌가요? 북도로?
저도 좋아하고 저뿐만 아니라 좀 건물 보시는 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왜 좋아하실까요?
일조권.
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맞잖아요.
맞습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예, 맞습니다.
<laughs>
어쨌든 다른 이제 뭐 남도로 코너라든지 건물에 인접해 있는 건물들보다는 이제 건축 행위를 할 때 그냥 일조권 사선 제한을 조금이라도 덜 받기 때문에 북도로 코너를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남도로보다는 이제 북도를 선호한다라는 게 이제 이 매매 금액에 저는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전 물건도 남도로의 코너였고 이 물건은 북도로의 코너잖아요. 평당가도 1억 7천으로 비슷하고, 근데 얘는 3종이잖아요. 근데 이 전은 준주거란 말이에요.
준주거야지.
그리고 역도 심지어 그 준주거가 더 가까워. 그런데도 금액은 비슷해. 그럼 그 정도로 이 북도로 코너가 주는 장점이 크다.
맞습니다. 저도 동일하게 생각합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거래 사례는요, 신사동에 위치한 건물이고요. 제3종 일반 주거지역에 대지평수는 74.4평, 연면적은 225평입니다. 건폐율은 57% 가까이 받았고요. 용적률은 245% 받은 건물입니다. 지하 1층부터 지상 5층까지의 건물이고요. 주차 대수는 7대 자주식으로 가능합니다. 준공연도는 2003년도 5월 달에 준공된 건물이고 승강기 또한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매매 금액이죠. 매매 금액은 132억에 거래가 되었고요. 평당가로는 1억 7,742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래도 이 물건은 이제 수익률도 1.8% 정도로 그렇게 높은 수익률은 아닌데, 요즘 금리를 따지고 본다면, 근데 이 정도의 금액을 받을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건 결국에는 입지가 큰 장점이겠네요. 대로변에서도 건물 하나 뒤에, 거기에서도 삼거리, 코너 건물, 입지가 괜찮기 때문에 이 금액에 거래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강남 내에서도 투자자들이 조금 선호를 더 하는 위치이기도 하고요. 또 압구정역도 가깝고 추후에 뭐 압구정 현대아파트 재개발이라든지 미래 가치를 좀 보고 투자한 것도 크지 않나 싶습니다.
신사동 이쪽 라인에서는 2억 그 이상 훌쩍 넘는 물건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이 금액에 거래가 됐다고 하니까 어떻게 보면 호가 대비 싸게 거래된 것처럼 보여지네요.
맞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거래 사례는요, 신사동 압구정 로데오역 이면에 위치한 건물이고요. 제2종 일반 주거지역에 대지평수가 133.5평이고요. 건물 연면적은 351.5평입니다. 건폐율은 58% 받았고요. 용적률은 188.24% 받았습니다. 지하 1층부터 지상 4층까지의 건물이고요. 주차 대수는 8대 자주식으로 가능합니다. 준공연도는 21년도 3월에 준공된 건물이고요. 승강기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330억 거래가 되었고요. 평당가는 2억 4,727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 압구정 로데오 상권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사실 강남에서 제일 좋은 상권이라고 봐야죠. 가장 강남에서도 핫한 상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2억 4천이라는 이 평당가가 압구정 로데오 상권에 있으니까 이 금액 받을만해 라고 어떻게 보면 좀 납득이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쵸?
맞습니다. 실제로 압구정 로데오에 있는 건물들이 지금 거래가 굉장히 많이 되고 있고요. 한 최근 몇 년 사이에서도 뭐 부동산 경기가 어렵다, 수요가 뭐 줄었다라고 하지만 압구정 로데오 같은 경우는 건물 대부분 거래가 되는 것 자체가 뭐 수익이 좋아서라든지 평당가가 저렴해서라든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오로지 좀 상징적인 희소성 때문에 투자자분들이 많이 또 선호를 하시더라고요.
최근에도 보면은 아주 이슈가 된 기업도 있었잖아요. 젠틀몬스터.
맞습니다.
뭐 젠틀몬스터뿐만 아니라 여러 기업들도, 대기업들도 이제 투자자분들이 모이는 지역이다 보니까 더 이상 검증할 것도 사실 없죠. 여기는 뭐 인근에 호재도 많고, 특히 압구정 청담 이 일대를 매입하시는 매수자분들은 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상징적인 것 같아요. 강남에서 가장 상급지.
이렇게 이제 꽃이 꼽히기 때문에 뭐 사고 싶다고 해서 살 수 있는 지역은 사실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압구정 로데오가 거래가 되면 어떤 생각으로 좀 사셨을까 이런 고민을 좀 많이 하게 되는데요. 결국에는 근데 압구정 로데오는 조금 더 상징적인 의미로 많이 거래를 하지 않나 싶습니다.
대체가 불가능할 것 같아요. 장기적으로 봐도 많은 사람들이 찾아주는 정말 좋은 상권이기도 하지만 그 이면에는 또 정말 큰 대형 호재들이 너무 많은 지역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승승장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거래 사례는요, 대치동에 있는 물건이고요. 제3종 일반 주거지역에 대지 면적은 129.3평, 연면적은 486평입니다. 건폐율은 49.8%를 받았고요. 용적률은 242.5%를 받은 건물입니다. 건물 규모는 지하 2층부터 지상 7층까지의 높은 건물이고요. 주차 대수는 자주식과 기계식을 합한 13대까지 주차가 가능합니다. 준공연도는 2022년 3월 준공된 건물이고요. 승강기는 한 대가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260억에 거래가 되었고요. 평당가는 2억 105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대치동입니다. 대치동을 좋아하는 이유가 일반 이제 다른 오피스 상권에 비해서 주거가 많기도 하지만 우리나라에서 가장 교육열이 학구열이 높은 지역이기도 해요. 그리고 대치 학원가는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테고, 이 학원가가 정말 임차 경쟁이 심합니다. 학원끼리. 이 프랜차이즈 학원들도 서로 선점을 하려고 이제 너도 나도 임차 문의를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공실 리스크가 좀 적어요. 적은 편이고 상권이 기복을 타지도 않기 때문에, 그리고 임대료 수준도 일반 오피스보다는 훨씬 높아요. 그래서 이 대치동 쪽 학원과 인근에 있는 건물들이 다른 지역의 건물보다는 수익률이 좀 더 잘 나오는 편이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대치동을 좋아합니다. 이 건물이 인접해 있는 대로변은 또 이제 강남에서 또 핫한 개발 계획 중에 하나인 이제 삼성역의 영동대로를 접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저희가 쭉 봤던 건물들하고 평당가를 비교했을 때는 저는 오히려 크게 비싸지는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
다음 소개해드릴 거래 사례는요, 청담동에 위치한 건물로 노선상업지역에 위치해 있고요. 대지 평수는 246평이고요. 연면적은 222평인 건물입니다. 건폐율은 42% 받았고요. 용적률은 90% 받은 건물입니다. 건물 규모는 지상으로만 4층까지 있는 건물이고요. 주차 대수는 6대 자주식으로 주차가 가능합니다. 준공연도는 2000년도에 준공된 건물로 매매 금액은 728억 5,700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평당가로 하면은 3억이 조금 안 되는 평당 2억 9,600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 건물은 압구정 상권을 좀 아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누구나 알만한 건물이에요. 사실 맥도날드 드라이브스루가 있는 건물인데, 이 건물을 이제 보면 노선상업지기는 하지만 2000년도에 지어졌다고 하더라도 대로변인데 용적률이 90%로 굉장히 낮잖아요.
맞습니다.
이거에 대한 히스토리가 또 있습니다. 이 건물은 이제 준공을 하고 이 소유 자체를 한국 맥도날드에서 이 건물을 매입을 해서 지금 현 위치에서 운영을 시작을 한 거예요.
미국 맥도날드 본사에서 한국 맥도날드의 운영권을 이제 카타르에 있는 이 재벌 기업 카말 알마나의 이 건물 이전에 진행을 했었고, 그리고 이제 이 한국 맥도날드에서 가지고 있었던 이 부동산을 이제 최근에 처분을 하는 이제 이 사례가 되겠습니다. 아직까지 정확히 나온 건 없지만 국내 상장사 기업이 매입을 했다. 그래서 이 건물을 매각 주관사 측에서 매각 제안서를 보낼 때도 이제 오피스 빌딩으로 아예 설계를 다 만들어서 매각 제안서를 배포를 했다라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지금 있는 이 맥도날드 건물, 이 건물은 아마 새로운 주인에게 이제 소유권이 이전되고 나면 다른 건물로, 아예 다른 건물로 재탄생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우리 김정인 이사와 함께 11월에 강남 일대의 주요 거래 사례를 한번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어떠셨어요?
오늘 느낀 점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거래가 요즘에 굉장히 활발하게 많이 되고 있다는 거는 알고 있었어요. 왜냐면 저희도 손님분들을 계속 찾아뵙고 이제 매도인분이든 뭐 매수인분이든 만나 뵀을 때 거래가 많이 되고 있는 건 알았는데, 구독자분들과 함께 정리를 하면서 이제 본 거잖아요. 그러니까 더욱더 뭐 시세라든지 어떤 물건들이 거래가 좀 많이 되고 있는지, 앞으로는 어떤 물건들이 더 거래가 될 건지 이런 것들을 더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됐습니다.
이제 강남 위주로 자료를 준비를 했지만 주요 지역에 서울시 전체로만 보더라도 거래가 올해 상당히 많이 됐고 11월 달에도 굉장히 많이 됐습니다. 내년을 이제 준비하는 새로운 이제 매수자분들께서도 이제 연말이 오기 전에 연초를 준비하면서 이제 또 계약을 하고 계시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우리 정인사가 야외 촬영 좋다고 했으니까 혹한기 촬영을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임장 촬영
좋습니다. 겨울이라고 답사를 안 할 수는 없거든요.
반팔 입고.
아, 반팔까지는 좀 아니고요. 네.
그럼 다음 야외 촬영은 김정인 이사와 함께 연말 분위기가 느낄 수 있는 야외 촬영을 한번 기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